통풍 환자 식단. 통풍은 체내의 요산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발생하는 염증성 관절염의 한 형태입니다. 관절염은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하루 이틀 안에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아 약간의 바람에도 통증이 유발된다고 해서 통풍이라고 합니다. 중세에는 고기를 좋아하고 술을 좋아하는 부유한 사람들에게 더 흔하여 황제병, 귀족병이라 불렸으나 최근에는 식습관의 변화로 인해 일반인들에게 흔한 질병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균형 잡힌 통풍 환자 식단 관리에 좋은 음식 알아보겠습니다. 통풍은 통풍 발작이나 급성 관절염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가장 많으며 관절이 갑자기 부어오르고 따뜻해지며 심한 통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급성 관절염은 대부분 한 관절, 주로 엄지발가락, 발목, 무릎 및 기타 하지 관절에서 발생합니다. 특히 엄지발가락 관절염은 매우 흔하며 통풍 환자의 90% 이상에서 발생합니다. 하지 관절 외에도 손목, 팔꿈치에도 관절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절염이 반복적으로 발병할 경우 다발성 만성 관절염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통풍이 심할 경우 발열과 오한을 동반하기도 하며 심한 경우 통풍 결절에 의해 관절이 파괴되어 변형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풍은 관절 외에도 다른 신체 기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그중 가장 흔한 것은 요로결석, 신장기능 저하 및 동맥경화증입니다. 체내에 과도한 요산이 축적되면 관절에 요산염 결정이 형성되어 급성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요산 축적의 두 가지 주요 원인은 과도한 요산 생산과 감소된 요산 배설입니다. 고기와 술에는 퓨린이라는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물질은 간에서 요산으로 전환되어 신장이나 위장관을 통해 배설됩니다. 따라서 퓨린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하거나 신장 기능 저하로 퓨린이 몸 밖으로 원활하게 배설되지 못하는 경우 혈액 내 요산 농도가 높아져 통풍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통풍 발작을 예방하려면 요산을 낮추는 약을 복용하고 혈중 요산을 낮추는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퓨린 함량이 높은 고기, 생선, 갑각류, 과당 함량이 높은 과일 주스의 과도한 섭취를 줄이고 모든 종류의 알코올 음료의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저지방 음식, 저지방 유제품, 저퓨린 야채 섭취를 늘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급성 통풍 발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 식단 첫 번째로 좋은 음식 과일과 채소에는 통풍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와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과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이고 요산 수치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 함량이 높고 퓨린 함량이 낮은 생선에는 연어와 굴이 포함되며 견과류에는 아몬드, 호두, 참깨, 아마씨, 땅콩이 포함됩니다.
체리에서 다량으로 발견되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은 혈액 내 요산 수치를 낮추어 향후 통풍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는 퓨린이 요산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추고 체내 배설을 증가시켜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은 인체의 70% 이상을 구성하고 있으며 요산 배설을 증가시켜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흑염소는 철분, 칼슘, 인, 아라키돈산, 미네랄, 단백질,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등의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인데요. 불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 요산, 독소, 활성산소 등을 배출시켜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통풍치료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통풍 환자 식단 및 좋은 음식 잊지 마시고 골고루 섭취하세요.